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돼지파워입니다. 오늘 돼드컵 해설을 맡았고요. 자, 오늘 조별리그인데요. 조별리그 첫 번째 1차전 북대 콩콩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콩콩이가 아니죠. 북의, 자, 킥오프 앙리, 코바치치. 차범근 끊습니다. 자, 이강인, 차범근. 아, 하지만 굴리트에게로 패스 미스 났습니다. 자, 손흥민. 자, 김민재 슬라이딩. 아, 김태형 잘 끊고요. 자, 이을용. 자, 김명지 이어집니다. 김명지. 아, 베컴에게 잘리는데. 자, 알라흘리. 자, 앙리 갑니다. 자, 여기서 손흥민에게 주어집니다. 패스가. 자, 김민재. 아, 김민재 잘 끊었습니다. 자, 김명지. 자, 김명지. 오, 버텼고요. 아, 하지만 알라흘리가 다시 끊겼습니다. 자, 앙리. 앙리에서 굴리트. 네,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오, 손흥민. 아, 앞에 패스 줬는데 아무도 없어요. 유상철, 아, 슬라이딩 해보지만 못 끊었습니다. 자, 차범근 뚫습니다. 이영백 뚫습니다. 그 다음에, 아, 슈팅 해보지만은 막습니다. 너무 가벼운 슈팅이었죠? 자, 키미의 코너킥, 굴리트 헤딩! 골! 굴리트 골 났습니다! 자, 북의 선제골 먹혔습니다. 자, 여기서 하프타임입니다. 지금 전반 끝났는데, 지금 북의 1대 0이거든요? 네, 적어놔야겠다. 아, 이강인 슬라이딩. 자, 뭐 하는 건지 모르겠고요. 자, 여기서, 아, 손흥민! 손흥민이 여기서 오프사이드 같은데 골이 들어갔습니다. 아무튼. 아, 너무 짧았습니다. 후멜스한테 솔직히 조지면 안 되고요. 자, 그 와중에 수비 다 뚫렸어요. 수비 다 뚫렸어요. 차범근 단독 질주 갑니다. 차범근 단독 질주! 자, 차범근 골! 자, 이러면은 지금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조별리그에서. 자, 그래서 유상철 헤딩하고 이강인, 아, 코바치치. 자, 키미 잡습니다. 자, 여기서 손흥민. 뒤에서 유상철이, 자, 이렇게 해서 전후반 적응했습니다. 총점 3대 0입니다. 자, 그 다음에 2차전 반대이 대 판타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베컴, 굴리트. 자, 여기서 슛! 아, 막습니다. 역시 중국 키퍼. 중국산이기 때문에 확실합니다. 음바페 헤딩! 와, 엔질링! 엔질링 막았습니다. 또 슈퍼 세이브. 자, 여기서 라비오 끊어줍니다. 자, 밀란코비치 잡습니다. 밀란코비치, 자, 막아야 돼요. 엔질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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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질링 또 막았습니다.
아니, 뭐죠? 골키퍼의 선방쇼인데요? 아, 결국에는 굴리트가 골을 먹습니다. 자, 아쉽습니다. 엔젤링이 잘 막았는데, 피가 양이야. 양으로 승부하는 거기 때문에 저거는. 아, 메시가, 오, 막습니다. 피를로. 와. 피를로 수비. 자, 여기서, 아, 헤딩! 팔리냐! 팔리냐가 그냥 키로 찍어 누르네요. 공격도 좋지만은 수비도 무시할 수 없는 팀입니다. 자, 음바페. 자, 여기서, 자, 없는데요. 수비 없는데요. 가마차기, 음바페! 음바페 가마차기. 기가 막힙니다. 엔젤링도 못 막았습니다. 자, 안 맞아도 돼요. 안 맞아도 돼. 그냥 제대로 해야 돼요. 호나우지뉴, 여기서, 와, 호나우지뉴! 야, 끈질기게 버티다 결국에는 한 골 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대1이죠. 자, 확실히 메시가 좋아서. 자, 여기서 크로스! 음바페 골! 자, 음바페가 마지막 순간에 골을 넣습니다. 자, 여기서 테오가 슬라이딩으로 끊습니다. 자, 호나우지뉴의 스로잉. 자, 좀 끝날 것 같은데요, 경기. 자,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여기서 끝납니다. 무기랑 판타오는 3점이고, 드시차 3점이고, 콩콩이랑 단데이는 마이너스 3점이거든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이따가 뭐 승부차기라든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루기 3대 할머니가 더 잘했듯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 오진이 있습니다. 자, 저게 좀 위협적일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차범근이랑 베컴이 좀 주 선수인 것 같고. 자, 시작합니다. 레반도프스키의 킥오프, 테오, 하키미, 자, 김병지. 자, 여기서 김병지가 뚫습니다. 김병지가 그냥 몸싸움으로 밀어버리고, 자, 여기서 라임스털링 골! 라임스털링! 헤딩골! 자, 뭐죠? 라울. 아, 매냥 막습니다. 와. 세이브. 거의 옌질링급의 세이브를 했는데요. 자, 하키미 막고. 자, 굴리트! 자, 여기서 굴리트! 동점골 만듭니다. 자, 가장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지금 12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지금 양팀에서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모르겠는데, 결과를. 네.
자, 여기서 김명진 헤딩골! 김명진! 자, 뭐죠? 그냥 무지상 헤딩이 들어갑니다. 자, 역시, 무기상 그냥 뭐, 마이너스고 그냥 없이 그냥 바로 무로 돌려버리는데요. 그렇지, 다시 레반도프스키 해줍니다. 와, 레반도프스키 골! 자, 이로써 스코어는 3대1이지만 2대1인데요. 아니, 뭐죠? 레온 고레츠카. 자, 여기서 마테우스 끊습니다. 자, 후반 추가 시간 1분인데요. 차범근! 차범근! 여기서 대각선 오른쪽 방향, 위쪽 방향으로다가, 와, 이거, 결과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2대2 동점인데요. 차범근 슛! 와, 매냥이 손끝으로 막습니다. 와, 옌질린급의 세이브 좋았고요. 자, 여기서 헤딩! 베르나르도 이에로! 자, 여기서 2대3 역전입니다. 자, 2대3 역전. 자, 누가 이길지 몰라요. 와, 이거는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요. 이끌어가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클라이베르트 차범근 골! 차범근 골! 스코어 2대4. 갑자기 치고 나가는 할머니. 야, 지고 있다가 역전을 합니다. 빨리 가야 돼요. 시간 없습니다. 아, 여기서 끊기면서 결국에는 전반 돈 종료 2대4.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탈락을 해야 되는 건 콩콩이랑 반대인데요. 자, 이거는 승부차기 가겠습니다. 일단은 국대 탕타오 승부차기 가겠습니다. 1등 정하기. 자, 선생님. 자, 앙리가 여기서 넣습니다. 자, 북에 페널티킥 성공했고요. 자, 둘 다 성공합니다. 그래서 손흥민 넣습니다. 자, 아직 모릅니다. 아, 음바페 넣습니다. 자, 이거 2대2. 아, 모릅니다. 자, 여기서 이제 1등이 정해지는 건데, 아, 여기서 차범근 넣습니다. 자, 모릅니다. 이거 아직 모릅니다. 자, 메시. 아, 넣습니다. 3대3. 와, 이거 모르겠는데요. 자, 굴리트. 굴리트, 아, 넣습니다. 와, 모릅니다.
자, 이거 4대4. 어떻게 된 거죠? 자, 코바치치. 막힙니다! 자, 코바치치 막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베컴. 베컴의 프리킥을 막아야 되거든요. 이 페널티킥을. 자, 베컴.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판타오가 1등이 됩니다. 와. 사실 이거는 예견되어 있긴 했는데, 그래도 판타오가 결승으로 프리패스 하게 됩니다. 자, 이제 탈락자가 결정되는 승부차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탈락자가 정해지는 거거든요. 일단은 반대이. 자, 반대이 1점 먹습니다. 자, 그 다음 콩콩이. 아, 순간 먹힐 뻔했는데, 막힐 뻔했는데, 였습니다. 자, 진유. 와, 김승규 막습니다! 와! 자, 옌질링도 만만치 않은 키퍼인데 말이죠. 자, 여기서 넣습니다. 와, 격차를 벌립니다. 지금 이거 위험하거든요. 와, 또 김승규! 와, 김승규 또 맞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자, 엔젤링 못 막습니다. 자, 여기서 두 골 이상 넣지 못하면은 탈락이거든요. 자, 넣습니다. 자, 꾸역꾸역 넣고. 자, 여기서 콩콩이가 막아야 됩니다. 반대이가 막아야 돼요. 엔젤링이 빛을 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여기서 끝납니다. 페널티킥으로 반대이 탈락. 자, 이렇게 해서 조별리그가 끝이 났고요. 여기서 조별리그에서 1등을 해가지고 이제 바로 결승전으로 올라갈 사람은 판타오가 됐고, 이제 조별리그에서 아쉽게 탈락한 사람은 반대이 5524가 탈락을 했습니다. 모두 그에게 경례.
자, 그 다음에 이제 4강 대진표가 어떻게 됐냐? 북대 루기삼, 그 다음에 할머니가 더 잘할 듯 대 콩콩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준결승 여기서 둘이 두 개 라운드 해가지고, 자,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조별리그 때문에 연장전이랑 승부차기 없이 그냥 한 판만 했었는데, 여기서는 연장이랑 승부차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3판 2성, 3판 2성을 통해서 승자를 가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준결승 올라가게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1시에 4강 하겠습니다. 내일 1시에 4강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돼지파워를 구독 안 한 사람이 있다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이런 재미있는 돼지파워를 구독 안 하다니. 우리는 이제 구독을 하고요. 제 추천 동영상을 다 봅시다.